생명의샘가 이영훈 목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첫 주일입니다. 오늘도 코로나 바이러스 까닭에 하나님의 성전에서 모여 예배하는 일에 대해서 우리가 많은 이제 제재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믿음으로 참여한 성도들, 그리고 온라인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모든 성도들의 마음과 뜻이 하나로 뭉쳐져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는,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지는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스겔서 사십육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안식일과 월삭의 제사 규정입니다. 본문은 안식일과 월삭의 제사 규정들에 대해 기술하고 있는데, 특히 사십오 장 십칠 절에서 언급했던 제사에 있어서 왕의 역할에 대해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삼 절까지는 예배할 것이며 라는 내용인데요. 성전 안마당의 동문은 일하는 엿새 동안에는 언제나 잠가두었다가 안식일과 매월 초하룻날에만 열어 놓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열어놓았다고 해서 아무나 이 문을 통과할 수는 없죠. 오직 왕만 이 바깥 마당에서 이 대문의 현관으로 들어와 이 대문 맨 뒤의 문설주 곁에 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왕은 자기가 바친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제사장들이 제단에 바치는 과정을 서서 지켜본 뒤에 그 문설주 곁에서 엎드려 경배한 다음 다시 들어온 길로 되돌아 나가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왕이 나간 뒤에도 이 대문은 저녁 때까지 잠그지 말아야 했죠. 이는 비록 왕이라 할지라도 그 성전의 엄중한 규칙을 준수해야 함과 동시에 제사드림의 수행에 있어서 왕과 제사장의 직능상의 엄격한 구분을 밝힌 것입니다. 구약시대의 성전 바깥들로부터 안뜰을 거쳐 성소와 지성소에 이르는 전체 과정의 엄격함과 구별됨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드리는 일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인간의 타락은 하나님께 나아갈 길을 죄의 심판으로 가로막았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제사장이 필요했고 피 흘림의 제사가 필요했습니다.
이 같은 구약시대의 엄격한 예배 규정에 비추어 볼 때 오늘날 그리스도의 피로써 영적으로 왕 같은 제사장이 된 믿는 자들이 언제든지 자유롭게 하나님의 존전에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은 참으로 놀라운 특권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믿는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직접 나아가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사실에 깊이 감사를 해야만 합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사 절에서 오 절까지는 안식일에 대한 내용입니다. 왕이 안식일에 주께 바쳐야 할 번제물은 흠없는 어린 양 여섯 마리와 흠없는 숫양 한 마리입니다. 곡식제물은 숫양 한 마리에는 밀가루 한 에바, 곧 약 이십이 리터를 곁들여 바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어린 양에는 왕이 바치고 싶은 만큼 힘대로 밀가루를 곁들여 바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경우 곡식 한 에바를 바칠 때마다 올리브 기름 한 힌, 곧 사 리터를 함께 바쳐야 했습니다. 본문에서 그 힘대로 할 것이며 라고 하는 표현이 오 절 칠 절에 있는데요. 그가 기뻐하여 원하는 만큼 또 충당할 수 있는 만큼 이라는 뜻으로 드리는 자의 손이 최대로 담아서 바칠 수 있는 양만큼 곡식 제물을 드리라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는 곧 자발적인 헌신과 감사의 마음에 의거해서 더 많이 더 좋은 것으로 드리라는 의미이지요. 이런 속죄와 감사의 제물로 드리는 제물은 사람의 참마음이 담겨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십육 장 십칠 절에 보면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바칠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이제 끝으로 육 절에서 팔 절까지는 매달 초하루에 드리는 예배의 내용이죠. 또 매월 초하룻날 첫날에 바칠 제물은 수송아지 한 마리와 어린 양 여섯 마리와 숫양 한 마리이며 모두 흠이 없어야 한다 했습니다. 또 소제 곧 곡식 제물로는 수송아지 한 마리에는 밀가루 한 에바를, 숫양 한 마리도 밀가루 한 에바를 드려야 합니다. 하지만 어린 양을 드릴 경우 곡식 제물의 양은 그가 원하는 만큼 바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경우 물, 밀가루 한 에바 곧 약 이십이 리터를 바칠 때마다 올리브 기름 한 힌 곧 약 사 리터도 함께 바쳐야 했습니다. 이 모든 제사의 예배를 수행하게 만드는 왕은 성전에 들어올 때 현관으로 들어오고 나갈 때도 바로 그 문으로 나가야만 했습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행위는 화평의 하나님 앞에서 질서가 잘 지켜져야 하기 때문이죠. 바울은 골로새 교인들에게 보낸 서신을 보면 안식일과 매월 초하루 예배를 놓고 서로 비판하는 일은 없어야 한다고 권하고 있습니다. 이는 장래일의 그림자라고 했죠. 개개인의 경건한 삶의 판단으로 양심의 자유 안에서 행할 일이라는 말씀이죠. 우리는 안식일을 예수께서 부활하신 주일날로 지키죠. 예수께서 우리의 죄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성결의 영으로 부활하신 이제 주일을 성취된 안식일로 예배합니다. 매월 초하루의 예배는 한 달을 주 안에서 마무리하고 새로운 한 달의 출발의 의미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입니다. 그러므로 경건한 삶을 사는 성도들에게는 귀한 예배가 아닐 수 없죠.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해서 예배자의 마음을 우리가 잘 다져야 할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이 안식의 날을 우리가 신실하게 정성스럽게 이 날을 지킴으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 놓은 이 새 생명의 안식, 이 안식의 축복을 이 땅에서도 넉넉히 누렸으면 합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 여정에서 한 주, 한 달, 일 년 이런 매듭을 짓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한 달의 첫 시간을 정성스럽게 드리든지 안식일을 드리든지 그 의미를 우리가 잘 찾아서 걸어온 걸음을 잘 마무리하고 새롭게 출발하는 성도들의 삶의 리듬이 성공적으로 이어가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